제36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디지털 음원 부문 본상. 시상에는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을 완벽 소화해내며 투명한 배우라는 수식어를 얻은 배우 오정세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오정세입니다. 지난 한 해는 그 어느 때보다 K-팝이 사랑받은 시간이었습니다. 저 또한 음악을 함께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났는데요. 어떤 음악은 저에게 있어서 비타민 같은 존재이기도 했고, 또 어떤 음악은 제가 잠 못 이룰 때 꿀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했습니다. 이렇듯 음악은 저에게 있어서 친구이자 선물 같은 존재였는데요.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의미로 다가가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. 덕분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준 아티스트 분들에게 제가 이제 선물을 전해드릴 차례인 것 같은데요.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